안녕하세요. 귀여움 수집가 요잉크입니다. 오늘은 대량 발생 이벤트 소식이 있어서 알려드려요. 이로치를 수집할 수도 있는 기회이니 놓치지 마세요. 포켓몬데이를 기념하는 이번 이벤트는 2월 28일 오전까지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드물게 출현한다는 포켓몬이 무엇인지와 이로치를 잡은 미세팁 같이 알아볼까요? 먼저 깜놀버슬의 대량 발생을 찾아가서 잡아주고, 찌리리공의 대량 발생도 찾아가서 이것도 잡아주고, 궁금했던 물음표의 둥근 포켓몬은 히스이 찌리리공이었어요. 없으니까 잡아줘야겠죠. 오랜만에 포켓몬을 켰는데 이렇게 끝내기는 아쉽고 이로치를 만나기가 평소보다 쉬워졌다고 하니 한번 도전해봤습니다. 과연 정말 쉬울까요? 일단은 노랑 파프리카를 넣은 전기 조우 샌드위치를 만들어 먹었습니다. 프리모드에서 노랑 파프리카와 짭짤 스파이스, 매콤 스파이스를 넣었어요. 찌리리공은 가까이만 가도 터져버려서 이로치 찌리리공이 나올 때까지 모두 터뜨리고 다녔습니다. 아무리 평소보다 만나기 쉬워졌다고 하고 샌드위치까지 먹었어도 이로치가 쉽게 보일 리는 없죠. 하는 찰나. 이로치다. 흥분하지 말고 갈등치기. 그 다음은 슈퍼볼. 와. 샌드위치 효과가 끝나기 전에 바로 히리리 장소로 넘어와서 다 터뜨리면서 기다리다 보면 저건가? 이로치다. 흥분하지 말고 갈등치기. 그 다음은 슈퍼볼. 와. 깜놀버슬은 불속성이기 때문에 양배추를 넣은 샌드위치로 조 효과만 받으면 되죠 뭐. 근데 깜놀버슬 이로치 저만 잘 안 보이는 거 아니죠? 크기도 무슨 깨알만한데 앞모습은 흰색이라 더 헷갈리고요. 리셋할 때마다 그게 그거 같아서 그냥 고릴타로 자동 사냥하면서 다녔어요. 잘못하면 어렵게 만난 이로치도 죽일 수 있으니 조심합시다. 그렇게 다닌 지 어언 20분? 저거 아니야. 이로치다. 조심 또 조심하면서 갈등치기. 슈퍼볼. 잡았습니다. 이번 대량 발생에서는 세 종류의 이로치를 수집하였습니다. 쉽다고는 할 수 없었지만 평소보다는 잘 출현하는 것 같아요. 샌드위치 재료는 소중하니 자동 저장은 잠깐 꺼두시고 수동 저장으로 잠깐 전환하는 팁도 드려볼게요. 채널에 아직 배포가 될 수 있는 정보 영상도 있으니 꼭 놀러오세요. 오늘 소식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또 좋은 소식, 재미있는 영상 들고 돌아올게요. 안녕.